이것은 유란시아서 머리말 10장과 11장 절대자들에 대한 해설입니다. 먼저 절대자의 필요성을 살펴봅니다. 스스로 계신 이로부터 성격을 가진 삼위일체가 솟아나오는 것은 불가피합니다. 그렇다 해도 삼위만 있으면 됐지 절대자들은 왜 필요한가 하는 질문이 생기게 됩니다. 삼위는 진화하는 인간과 진화 우주들을 영원한 과거에 계획했는데 다는 아니라도 살아남는 진화 인간은 나중에 영이 될 수 있으니까 이 잠재 영들에게 진화 체험을 겪을 물질 우주들을 마련해 주어야 됩니다. 다시 말해서 인간에게 영 잠재성을 부여하고 공간의 물질 에너지의 잠재성을 부여하는 절대자들이 필요합니다. 영 잠재성이 심어져 있지 않으면 오랜 세월의 진화가 궁극에는 인간 이하의 동물로 그칠 수 있습니다. 또한 물력 조직자들이 일하려면 공간에 물력 잠재성이 있어야 합니다. 잠시 동안이 아니고 제4 바깥 공간의 진화가 끝날 때까지 영 잠재성과 물질 에너지 잠재성을 심는 것이 필요합니다. 아버지, 아들, 영이 제1, 3자일치에서 성격과 영과 지성을 수여하는 것 같이 신절대자는 영 잠재성을 부여하고 무제한 절대자는 공간의 물질 에너지 잠재성을 부여합니다. 이 두 절대자가 균형되어 일하도록 중간 역할을 하는 이가 우주 절대자입니다. 세 절대자는 이렇게 인간과 우주에게 잠재성을 부여하는 절대자이며 시작한 적이 없고 첫째 근원 중심과 같이 영원한 존재입니다. 이 세 절대자의 성품은 인격자들이 경험으로 파악할 수 없다고 합니다. 인간은 오직 경험을 통해서 성격을 가진 삼위, 즉 아버지, 아들, 영의 성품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세 절대자의 역할을 이해하기가 어려운 것은 당연하며 이해하지 못하고 넘어간다 해도 천국 입장권에는 전혀 영향이 없습니다. 영원 속의 절대자들의 관계는 시공의 언어와 개념으로 설명하려면 반드시 역설이 생깁니다. 우주에 있는 실체의 1차적 분화는 신이 된 실체와 신이 되지 않은 실체, 즉 신절대자와 무제한 절대자입니다.
신절대자는 초안을 넘는 모든 존재들이 도달할 목표이지만 계시자들은 체험적 사실과 거리가 먼 실체들에 대하여 논하기를 꺼려합니다. 이 다음 그림은 세 절대자를 설명하는데요. 스스로 계신 이가 우주에 나타나는 세 가지 잠재성을 그리고 있습니다. 하나는 신절대자이고, 신절대자는 인간에게 영잠재성을 부여하고, 무제한 절대자는 공간에 에너지 잠재성을 부여하고, 이 둘 사이의 긴장을 절충하기 위하여 우주 절대자가 사이에 다리를 놓습니다. 최상위, 궁극위 절대자 하나님은 삼위일체 안에 잠재해 있었고 현재 현실화하는 과정에 있습니다. 제1 체험적 3자일체는 최상 창조자들, 최상위, 다음에 총우주 건축가들로 구성되고, 이 3자가 일체가 되는 결과로 궁극비가 현실화됩니다. 제2 체험적 3자일체는 최상위, 궁극위, 우주운명 종결자가 일체가 되는 것이고, 이 결과로 신절대자가 현실화됩니다. 따라서 이를 절대 3자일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절대 3자일체는 제4 바깥 공간의 진화가 끝난 뒤에 완성됩니다. 먼저 신절대자를 살펴보지요. 신절대자가 전능한 시동자인 듯 하다는 말씀은 신절대자가 자아의식이 있고 되는 대로 일을 내버려 두는 존재가 아니라 분명한 목적에 따라서 무엇인가 시작하는 존재라는 뜻입니다. 신절대자는 절대 이하의 방법으로 대처할 수 없습니다. 또한 신절대자는 개인적 방법으로 개인의 기도나 요청에 응답하지 않습니다. 신절대자는 절대적 방법으로, 즉 모든 미래 영혼의 가능성과 모든 존재들이 복지를 고려하여 총체에 대하여 반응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신절대자는 아버지가 무한한 실체로 떼어낸 영적 잠재성이지요. 무한한 실체의 일부이니까 제한된 절대자입니다. 영원한 아들과 비교하면은 영원한 아들은 실제 영적 분야를 지배하고 신절대자는 잠재 영적 분야에 침투합니다. 신절대자는 보편적으로 계시지만 도저히 공간을 차지한다고 할 수 없습니다. 다음은 무제한 절대자. 무제한 절대자는 성격이 아니요 신이 되지 않습니다. 무제한 절대자에게는 성격과 신성과 창조자의 특권이 빠져 있습니다.
무제한 절대자는 이와 같은 주체의식, 자아의식이 없이 유물 공간을 차지하고 있으며 어떤 자연 법칙에 따라서 기계적으로 반응하는 잠재 물력인 듯합니다. 무물 공간에 잠재 물력을 퍼붓는 것은 의도적인 것이 아니라 그 자리에 있는 덕분으로 물력의 잠재성이 자연히 생깁니다. 이 그림을 보면 수직의 무물 공간이 있는데 이 무물 공간은 순전한 공간이고 그 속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수평의 공간은 유물 공간이라고 부르는데 무제한 절대자가 파라다이스 아래쪽에서부터 시작하여 수평 유물 공간에 자리를 차지하고 잠재 물력을 부여합니다. 그래서 무제한 절대자는 대우주를 채우는 분명한 실체요, 지금 바깥 공간에서 물력과 물질 이전의 진화를 일으키고 있는 듯합니다. 무제한 절대자는 신의 조절을 받는 한없는 물력이고 이 원초적 기초 위에 물질 창조가 달라붙습니다. 무제한 절대자는 우주를 통제하는 힘이지만 삼위일체의 지시에 따라 분명히 조절됩니다. 그래서 스스로 계신 이의 무한한 잠재성에서 신절대자의 영적 잠재성을 빼면 무제한 절대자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우주 절대자. 아버지가 우주의 실체들을 신이 된 가치와 신이 되지 않은 가치로 구별했기 때문에 이 둘 사이의 긴장을 해결하는 우주 절대자가 불가피합니다. 유한자가 무한자와 우주에서 공존하는 것은 우주 절대자가 이들을 연결시켜서 시간과 영원, 유한과 무한, 실체의 잠재성과 사실성, 파라다이스와 공간, 사람과 하나님 사이의 긴장을 완전히 평준화하기 때문입니다. 위 파라다이스는 영적 평면이요, 아래 파라다이스는 물질적 평면이고 가장자리 파라다이스가 이 둘을 연결하여 하나의 단위 파라다이스로 만듭니다. 이와 비슷하게 신절대자는 잠재 영적 분야를 지배하고 무제한 절대자는 수평 유물 공간을 지배하며 우주 절대자는 영적 영토와 물질 공간을 이음으로 이 두 절대자를 통일합니다. 신절대자와 무제한 절대자는 우주 절대자 안에서 하나가 됩니다. 이 세 절대자의 기능은 무한 이하 수준에서, 즉 단기적으로 보면 차이가 있어 보이지만 무한 속에서, 즉 영원히 긴 세월을 주면 하나가 됩니다.